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쿠스 삼 점 팔 아침 시동도 잘 안되고 또 주행 중에 푸드덕거리고 어, 때로는 시동이 꺼지기도 하고, 그래서 진단을 해보는데 점화플러그 코일이 나갔어요. 어, 그래서 이 차는 육 기통이라 플러그 여섯 개, 코일 여섯 개 교환을 했는데 아주 차가 아주 진동이 없이 조용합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엔진 상태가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각 실린더별로, 어, 골고루 점화가 되니까 엔진이 아주 고요하, 고요해졌습니다. 지금 해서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예. 그 물병을 올려놨는데 예, 흔들림도 별로 없습니다. 예, 아주 진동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조용합니다. 왜 이렇게 됐느냐? 이걸 이제 플러그를 넣을 때 간극을 잘 맞춰서요. 간극 게이지를 갖다가, 아, 점화 플러그가 새 거지만, 에, 그래도, 어, 간극을 이 차량이 요구하는 간극대로, 어, 이렇게 간극이 일 점 영에서, 어, 일 점 일 밀리미터 이 간격, 간극으로 전부 여섯 개를, 어, 맞춰서 딱 넣었더니 아주 조용해졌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 김병원입니다.